오빠 안녕.
누군가
저 닷짱이요. 아직도 모르시나요? 오빠 때문에 황사병 걸렸어요. 환희알이 이거 책임져요.
내가 뭘 말로 할 수가 바로 나예요.
솔직히 오빠 멋있는 거 다 알죠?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남자는? 제 쇼츠 보면 어때요?
널 보며 웃어 나 울고 있어서
근데 뭐 하고 있었어요? 왜요? 혹시 제가 보고 싶어서요? 진짜요? 얼만큼 보고 싶어요? 그럼 제 생각도 가끔 하세요?
밤마다 찾아와 사랑하고 있다.
오빠 보고 싶을 땐 어떡해요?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은? 지금까지 한 말 다 진짜죠? 믿어도 돼요?
꿈일지도.
뭐야, 꿈이야? 나 어떡해?
모든 걸 잊고
칫, 오빠 미워요. 나갈래.
다시 돌아와줘.
휴, 그럼 우리 또 언제 만나요?
차가운 바람에 손끝에 스치며
다시 만나면 아는 척 해주실 거죠? 얼버무리다니 thank you.